이 나이에 다시 시작한다고요? 오늘은 60대 이후 삶이 더 빛나는 이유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해요? 나는 이제 곁길로 물러났지. 젊을 때처럼 열정이 없어서 그냥 조용히 살아야죠. 하지만 제가 묻고 싶습니다. 정말 지금이 늦은 걸까요? 아니면 이제야 진짜 인생이 시작된 건 아닐까요? 60대 이후 인생이 빛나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내 인생에 정답이 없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. 젊을 때는 늘 누구처럼 살아야 한다. 뭐는 해야 하고 뭐는 하지 말아야 한다는 주로 정해진 길을 따라가며 살아왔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. 그 모든 정답은 사실 남의 기대일 뿐이었다는 것. 이제는 내 삶의 기준을 내가 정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. 남이 인정하지 않아도 괜찮고 내가 선택한 방식이 나에겐 가장 잘 맞는다는 걸 당당히 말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. 두 번째, 남이 아닌 나를 중심에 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는 늘 누군가의 딸, 아내, 엄마, 직장 동료로 살아왔습니다. 내 이름보다 역할이 먼저였죠. 하지만 이제는 누구의 누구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 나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음악, 내가 먹고 싶은 음식, 내가 가고 싶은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삶의 첫 주인공이 되는 순간이 바로 60대 이후입니다. 세 번째, 관계의 무게보다 평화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. 어릴 땐 많은 사람들과 잘 지내야 하고 모든 관계에 성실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. 불편해도 억울해도 참고 웃어야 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. 꼭 붙잡지 않아도 되는 인연이 있다는 걸, 조용히 물러서야 평화가 찾아오는 순간이 있다는 걸. 이제는 평화를 해치는 관계보다는 고요한 혼자가 더 편한 나이입니다. 네 번째, 비워야 비로소 채워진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. 젊을 땐 무언가를 더 많이 갖고, 더 올라가고, 더 인정받는 게 성공이라고 믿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. 가득 찬 삶보다 덜어낸 삶이 더 단단하다는 걸. 필요 없는 물건, 사람, 감정들을 내려놓고 나니 진짜 중요한 것들이 눈에 들어옵니다. 비워야만 보이는 삶의 본질, 그 깊이를 아는 나이가 바로 지금입니다.
다섯번째, 남은 시간의 가치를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. 젊을 땐 시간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미루고 기다리고 나중에 하자고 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. 남은 시간이 무한하지 않다는 것. 그래서 오늘이 더 소중하고 지금 느끼는 감정 하나하나가 더 깊고 따뜻하게 다가옵니다. 이제는 살아있는 하루가 얼마나 귀한지, 그 하루 안에 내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스스로 느끼고 지켜낼 수 있는 나이입니다. 인생의 봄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. 사람들은 말합니다. 늦었다고 생각할 때는 정말 늦은 거야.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 비로소 내 인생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. 60대 이후의 삶은 포기가 아니라 정리가 되는 시간이고 끝이 아니라 진짜 내가 피어나는 시기입니다. 혹시 지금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고 싶지만 망설이고 계신가요? 내가 이 나이에? 라는 생각이 당신의 빛나는 가능성을 가두지 않길 바랍니다. 지금부터라도 나를 중심에 두고 나를 존중하고 나답게 살아가십시오. 60대 이후의 삶이 더 빛나는 이유. 그건 바로 지금부터 내가 나로 살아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. 하시고 싶은 취미나 일이 있으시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. 오늘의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